자, 자, 삼백이십사 두 그래프의 교점에서 연속의 활용 됐죠? 삼백이십사. 이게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문제 풀면서 가 설명을 해줄게요. 천천히 풀어볼게요. 어, 이 삼백이십사 번 유형 십칠은요. 문과 기준으로요. 알았죠? 우리 극한 이쪽에서는 무조건 나오는 문제예요. 무조건 나오는 문제. 알았지? 어려운 문제로 알았지? 끝판왕 문제로 무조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물론 쉽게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대체로 어려워요. 알았습니까? 왜냐? 하나의 함수에서 또 다른 함수를 만들어내야 되거든. 근데 그게 좀 헷갈려요. 왜냐? 하나는 x축으로 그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x축으로 변환시켜야 되거든. 잘 봐. 무슨 소리인지. 실수 t에 대해 yt가, yt가 있어요. yt가 있고요. 뭔 소리야? 그 다음에 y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됐죠? 잘 보세요. 졸리면 서 있어. 알았지? 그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두 그래프가 만난다. 잘 보세요. 얘는 정해져 있죠? 이 그래프는 정해져 있는 거야. 맞죠? 이 그래프 심플하게 그려볼게요. 아차! 이차 함수네. 이차 함수네. 이차 함수네. 그래서 이차 함수네. 아래로 볼록볼록볼록 하시네요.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런 그래프일 건데 이거의 전체 절대값이 됐다는 얘기는 x축으로 접어서 올린다. 됐죠? 자, 이거 모르는 사람 따로 오세요. 제발 부탁 이건데. 절대값 그래프 그릴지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얘가 이거예요. 됐죠? 자, 그럼 얘가 있고요. 이제 누가 있냐면 y는 t라는 그래프를 하나 더 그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y가 만약에 t가 이렇게 그렸다. yt가 이렇게 있어, t. 즉 t가 뭐 한 삼 정도 된다 생각해봐. 오케이? y는 t라는 그래프는 t가 삼이라면 y는 삼이라는 상수함수의 그래프예요. 현미가 서 있어. 됐죠? 오케이? 자, 그럼 교점이 몇 개 생겨요? 두 개. 오케이? 두 개 생겼죠? 아, 그런 다음에 t가 만약에 일이라면 t가 만약에 일이라면 t가 일이라면 y는 일이라는 이런 상수함수가 돼요. 교점이 몇 개냐면 세 개예요. 맞지? 그래서 t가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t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라는 건 교점의 개수라는 건 교길? 그거는 t에 대한 t값에 따라 어떤 함수식이라고요. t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이해돼? 됐죠? t가 삼일 때 바뀌었고 t가 삼일 때와 이일 때에 따라서 교점이 두 개냐 세 개냐로 바뀌었잖아요. 이해되지? 그래서 t에 대한 어떤 함수식인 거야. 교점의 개수는. 됐습니까? 그때 다음을 고르시오. 기역, 니은, 디귿을 고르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끝나요. 오케이? 잘 봐. 샘플로 몇 개만 잡아볼게. t가 만약에 영 점 이분의 일이라면 y는 t값, 얘가 이 t가 얼마? 이분의 일이라면 이해되니? 그럼 교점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이해돼? 교점이 네 개란 말이야. 그러다가 t가 이제 음수가 돼요. y는 t가, 즉 얘가 마이너스 삼 개 되면 이 그래프, 흰색 그래프하고 얘 노란색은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난다. 그래서 교점이 있다, 없다? 없어요. 빵개. 됐니? 이제 감을 일단 잡았죠? 그렇다고 풀리진 않아요. 됐죠? 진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교점의 개수를 알겠죠? 그래프 그리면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빵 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이거 갖고선 내가 이제 에프티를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그려야 돼요. 잘 봐. 이게 니네 헷갈리는 거 있어. 지금 t의 값에 따라서 얘가 위아래로 움직이죠? 이해되니? 그럼 잘 봐. 나는 누구를 그릴 거냐면 y는 에프티를 그릴 거야. y는 에프티. 이해돼? 그럼 t가 변수죠? t가 변할 때 y를 그리는 거 알았지? 그럼 t를 가로축에 그려요? 세로축에 그려요? 얘가 기존에 x일 거 아니야. 그럼 대축을 두 개 그릴 때 가로축이야 세로축이야 t가? 가로축 아는데 대답 안 하는 거잖아. 맞지? 마스크 때문에 맞죠? 오케이? 어, 나도 가끔 그러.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말하잖아. 그럼 내 입냄새 나는 거 같아. 괜히 뭐 이렇게, 이렇게 곰팡이 냄새가 나는 거 같아. 마스크 때문에. 니네도 그래서 그런 거잖아. 맞지? 어, 그런 거 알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 오케이? 이렇게 그리면 이쪽이 t축이고요. 내가 거기다 y는 에프티라는 걸 그릴 거야. 세로축으로. 이해되니? 잘 봐. 여기서 이제 어려운 거야. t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왔다 갔다 하면 그래프 이렇게 움직이지? 근데 그걸 우리는 다시 t가 좌우로 움직일 때 에프티를 또 그리는 거예요. 이게 어려워. 그래서. 왜 어려운지 알겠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잖아 지금. 맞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잘 봐. 자, 천천히 가볼게. 하나씩. 자, 이럴 땐 이해가 안 될 땐 하나씩 가는 거야, 하나씩. 잘 봐. t가 삼일 때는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야, 맞지? 이해돼? 이쪽이 t축이야, 맞지? t에 따른 함, 교점의 개수를 세로축에 찍는 거야, 알았죠? 그러면 t가 얼마일 때? 삼일 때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그래서 여기 이라고 찍히는 거야, 이라고 이렇게. 이해돼? 그러면 조금 더 해볼게. 얘가 t가 삼 점 일이면 삼 점 일이면 교점이 몇이야? 똑같죠? 어? 그럼 삼 점 일 때도 교점의 개수가 두 개, 맞지? 삼 점 삼이면 두 개, 삼 점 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해돼? 그래서 쭉 두 개가 돼. 뭐 이렇게 계속 갈수록, 맞지? t가 사, 오, 육, 칠, 팔 가도 교점의 개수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그러니까 t가 이쪽으로 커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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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점의 개수가 아니 바뀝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t가 이제 내려오다가 얼마가 되는 순간 변화가 와? t가 일이 되면 교점이 몇 개가 돼? 하나, 둘, 셋. 맞죠? t가 일일 때 교점이 세 개야, 맞지? 그래서 t가 일일 때 교점이 세 개인 거니까 삼에다가 찍는 거예요. 삼에다가 이렇게.
오케이? 근데 그 t가 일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얼마예요? 계속 이예요. 계속 두 개. 이렇게 계속 두 개. 두 개. 맞지? 봐봐, 이걸 잘 해야 돼. 감, 이거, 이, 이 감을 잡는 게 먼저야. 이거 안 잡히면 밑에 풀어봤자 하나도 안 풀려, 어차피. 오케이? 됐죠? t는 위아래로 가는데 그거에 따른 걸 여기다 이렇게 변할 때도 잡는 거라고. 됐죠? 자, 또 해볼게. 그러면 t가 영 점 구가 되면 조금 낮아졌어. 그럼 교점의 개수가 바뀌죠? t가 영 점 구야. 그럼 요렇게 온단 말이야, 요렇게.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바뀌었잖아. 오케이? 일보다 조금 작아지면 교점이 몇 개가 됐어요? 네 개가 됐죠? 그러니까 잘 모르면 하나씩 찍으라고. 영 점 구일 때 교점의 개수 몇 개야? 네 개야. 좁다. 네 개야. 그래서 사란 말이야. 사. 사. t가 영 점 팔이면 교점의 개수가 사. 영 점 칠도 교점의 개수가 사. 맞지? 계속 사잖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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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맞죠? 그래서 t가 점점 작아져도 계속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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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된단 말이지. 언제까지? t가 영이 되면, 영이 돼버리면 교점이 몇 개로 바뀌어요? 두 개로 바뀌죠? 영이 되기 전까지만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네 개야. 이해돼? 그래서 여기가 계속 사가 되는 거야. 사. 사. 사, 사, 사. 맞지? 영 점 일 때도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됐죠? 그러다가 t가 영이 되는 순간, t가 영이 되는 순간 y는 t. 그 t가 영이 되는 순간 y는 영인 거니까 교점 몇 개다? 두 개죠? 그래서 다시 교점이 두 개로 바뀌어요. t가 영일 때 교점이 두 개. 이해돼? 됐죠? 그런 다음에 t가 음수가 돼버린 순간 교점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영일 때도 교점의 개수가 없어요. 영. 마이너스일 때도 없어요. 뭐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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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음수일 때 없어요, 없어요. 영 개, 영 개, 영 개. 교점의 개수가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됐나? 이렇게 그려지죠. 됐니? 한마디로 거꾸로 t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올라가면 교점의 개수가 없다가 두 개가 됐다가 네 개가 됐다가 세 개가 됐다가 두 개가 됐죠? 오케이? 그래서 t가 음수에서 쭉 오다 보면 어, 교점의 개수가 영 개, 영 개, 영 개, 영 개, 영 개 됐다가 두 개 됐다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됐다가 세 개 됐다가 색칠 됐다가 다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됐나? 기역, 니은, 디귿은 볼 필요가 없어요. 알았습니까? 여기서 이 그래프를 딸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만든 이 그래프. 요 그래프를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냐? 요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이 문제의 포인트인 거지, 기역, 니은, 디귿은 볼 필요가 없어요. 의미 없어요. 이해되니? 오케이? 요게 어렵습니다. 자, 딱 그리자마자 불연속이 x가 영일 때 불연속이죠? 일일 때 불연속이죠? 불연속 몇 개니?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두 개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 맞지?
오케이? 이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물어봅니다. 일 번 에프 이 값이 삼이다. 에프 일이면 삼 맞잖아. 색칠돼 있으니까. 맞잖아요, 그냥. 그 다음 이 번 limit 엑스 일 마이너스 됐죠? 일 좌극한에 대한 게 사다. 일 좌극한 일 왼쪽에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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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맞잖아, 맞지? 오케이? 그 니은도 맞고요. 디귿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의 불연속점 개수 마이너스 일부터 열린 구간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사 여기까지, 여기서 저기까지의 불연속은 x가 영일 때 하나, 일일 때 하나, 맞죠? 두 개죠? 두 개라고 했네요. 오케이? 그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 근데 그건 어려운 게 아니다. 왜? 그래프만 그릴 수 있다면. 이해되니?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프 그리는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프 그리는 연습. 됐어요? 오케이. 자, 쉬운 걸로 한번 가볼게요. 쉬운 걸로. 대판 쉬운 걸로. 자, 쉬운 걸로 한번 가볼까요? 응, 얘들아, 쉬운 걸로 한번 가볼까요? 되게 쉬운 거, 되게 쉬운 거, 되게 쉬운 거. 자, 되게 쉬운 거 우리 재미삼아 가, 가볍게 가볍게. 잘 봐. 원이 있어요. 원이 있어요. 원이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반지름 이예요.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오케이? 됐나? 이것과 얘하고 누구하고 y는 t라는 그래프와 교점의 개수를 똑같이 에프티라고 합시다. 오케이? 이걸 또 그려볼게. 자, y는 t가 이보다 커. 교점의 개수 있어 없어? 없죠? y는 t가 t가 이보다 크다면 안 만나잖아, 맞지? 현빈아, 아, 잠깐만 서 있어 볼래? 그죠? 현빈아, 한 다리를 들고 서 있어 이렇게. 어, 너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러고 서 있어봐. 오케이? 잠 깨, 알았지? 왔다. 그냥 걸어다 걸어라 다니 왔다 갔다. 지금 스트레칭 하면서 아까 쉬는 시간 십 분, 십오 분 잤잖아. 그럼 깰 수 있단 말이야. 오케이? 의지 문제야, 의지 문제. 알았지? 잘 봐. 이렇게 됐죠? 그럼 t가 이보다 커. t가 이를 기점으로 삼, 사, 오, 육, 칠, 팔 됐을 때 교점 있어 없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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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보다 클 때 교점이 없으니까 이렇게 없어요. 맞죠? 오케이? 그 다음 t가 이가 되는 순간, t가 이가 되는 순간 교점 몇 개가 돼? 딱 이가 되면, t가 이가 되면 교점이 한 개죠. 핫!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얘는 이일 때 어떻게 한다? 한 개. 한 개. 됐어? 그 다음에 t가 내려서 이보다 작아졌어. 맞죠? 일 점 오, 일 이렇게 됐어. 교점 몇 개야? 두 개죠. 그래서 뭐 일일 때 얼마일 때 다 교점 몇 개야? 두 개죠. 언제까지? t가 마이너스 이가 되기 전까지. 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이가 되기 전까지 어떻게 한다? 다 두 개예요. 두 개 이렇게. 두 개. 됐죠? 그러다 t가 다시 얼마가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되면 t값이 얘가 곧 마이너스 이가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되면 교점이 몇 개? 하나요. 됐지? 그래서 다시 얼마로 바뀐다? 일로 바뀐단 말이야. 일로. 됐죠? 그 다음 t가 더 작아지면, 즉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럴 때는 교점이 있어 없어? 없죠? 오케이? 그래서 교점이 없다. 그래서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됐나? 아, 그래서 어디다? 마이너스 이와 이에서 불연속이구나 알 수 있다는 얘기지. 우극한 좌극한 물어봐도 알 수 있어요. 이에 대한 좌극한 얼마? 이쪽에서 오는 거니까 이. 이에 대한 우극한 이쪽에서 오는 거니까 영. 이해돼? 그래서 이 문제는 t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왔다 왔다 갈 때가 얘가 뭐야? x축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바뀐다라는 거. 오케이? 잘 보고 있어? 됐죠? 졸린 것 같아. 어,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낫잖아, 맞지? 오케이. 유진 왔다 갔다 좀 할래? 어. 괜찮아? 아, 졸린 것 같아서. 졸린 사람 나가서 왔다 갔다 해야 알았지? 이거 안 졸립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졸겠니, 또. 그렇지? 그게 더 신기하네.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t가 위아래로 이동할 때, 오케이? 그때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됐죠? 저게 발전이 되면 저 t가 아니라 원의 반지름이 왔다 갔다 커지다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도 있어요. 옛날 모의고사에서 뭐 이런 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었어. t가 아니라 뭐해서 뭐 삼각형 이렇게 있단 말이야. 뭐 쉽게 사각형 할까? 사각형. 여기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점점 커진단 말이지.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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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 반지름이 여기 딱 닿는 순간 교점이 하나죠. 더 커지면 교점 몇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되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 그냥 없어지겠죠. 이거에 따라서 또 R이 변할 때 따라서 교점의 개수를 또 논하기도 해요. 오케이? 근데 제일 기본적으로 되는 거는 뭐다? 저거부터. 삼백이십사 번부터. 알겠습니까? 오케이.